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 월요일입니다. 대순이 자견들이 이제 막 눈은 다 떴고 완전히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아주 아, 귀엽습니다. 코가 새까맣네요. 자, 응? 오, 많이 덥니다. 벌써 다섯 마리가 분양이 됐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는 녀석들입니다. 우리 회원들한테 저렴하게 사료값으로 분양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협회에 있다가 나가서 전문 개장수로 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좋은 개들입니다. 그 사람이 백만 원, 이백만 원씩 파는 강아지들보다 나으면 낫지 절대 떨어지는 견들이 아닙니다. 초보 애견가들한테 고가로 분양해서 나중에 욕을 얻어먹고 분란이 생기고 너무 많이 가왔습니다. 저희는 저희 협회 회원들에게 저렴하게 사료값으로 분양을 해서 즐거운 애견 생활을 같이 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막 짖습니다. 와, 막 승질도 내고. <laughs> 대박이는 아주 전혀 대순이가 육아하는데 해코지를 하지 않습니다. 점잖은 대박입니다. 대순이 산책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 <laughs> 너무너무 귀엽습니다.